낙.
낙. 낙. 오케이.
또 해야 돼.
또 해.
안 할 수가 없네. 안 할 수가 없네.
영어를 아, 이게.
너무 좋아서 한 거야. 공부 좀 하자.
영어 하면 낙 어때?
아, 영어 하면? 좋아.
패스.
영어 하면 낙.
그 사람은 기회 한번 넘어가는 거예요.
아, 이거 난 윷놀이 하려고 영어를 안 배워.
말을 이 말 자체를 5초 이상 안 하고 있거나 그러면 그것도 역시.
아, 5초요?
몰려.
와, 진짜 큰일 났다.
야, 나 오케이 이런 거.
오케이, 다 오케이.
자, 지금부터는 오케이고 뭐고 안 돼.
그럼.
자, 해. 내가 난 금발.
형 거. 형님, 이거.
나 저 칼 든 거나.
아니, 이거는 우리는 각자 놓는 거야?
아니, 여기서 그래서 놔줘서 누가 잡히는지 알기 싫어.
야.
대표로 가르면 되지.
그래, 가위바위보.
언제부터 시작인데, 언제부터?
자, 이제 유씨 던져지는 순간부터 시작이야.
던져지는 순간부터 영어 쓰면 안 돼.
영어 쓰면 안 돼.
지금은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돼.
말 안 해도 안 돼.
이거 오케이 지금
지금부터 던진 순간 시작인 거야.
시작이야.
우린 후공하겠습니다.
오케이.
역시 남자야. 주먹 낼 줄 알았어.
야, 맞는 걸 두려워하지 마.
정남이부터.
우리가 이겨서 연임하는 걸 생각해야지.
아, 빨리 치고 나가.
내가 있잖아, 이거 형.
넣게. 두 손 해야 되나?
상관없어, 두 손.
너 진짜. 야, 너 누가 봐도 직접 깎은 분 같은데.
야, 이게 내가 내가 인천 쪽에 어디 인천 쪽에 섬을 가니까 둘을 무조건 넘겨야 되더라.
이거 장인 같은.
와.
대박이지?
해. 정남이.
아따 많이 높였다. 아따 많이 높였다. 개다.
개.
두 개.
출발, 출발.
여기.
하나, 둘.
하나 더 여기.
그렇지.
아예 모르네. 눕혀놓으면 개.
개 잡아. 개 잡아.
오, 수작 부리지 말고.
시간 있어요, 시간. 시간.
개준호입니다.
시간 있어요, 시간.
가자!
개.
개! 개! 개!
개.
아닌데.
개잖아.
개!
이런 개.
다리 치워봐, 다리 치워봐.
아닌데.
개잖아.
개!
이런 이건 인정해야지.
다리 치워봐, 다리 치워봐.
다리 쳐봐.
아, 이건 가면 안 돼.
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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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개 가. 때려, 때려.
개가 내가 맞아야 돼.
맞고 한 대 더. 한 번 더. 맞아.
내가?
해. 야, 너 윷놀이 아예 모르네.
걸 갑니다, 걸. 바로 걸 갈게요.
개.
개, 개.
개.
엎을 거야?
개.
개. 엎을 거야? 아니면 갈 거야?
없자.
없죠.
엎어, 엎어. 없는 게 낫지. 자, 때려, 그럼 빨리.
자, 우리 때려.
자, 빨리 때려. 빨리. 자.
오케이, 나 맞아야 돼.
준호만 때리는 거지?
아, 준호 형만.
네 명 때리네.
넌 하지도 않는데 왜
아니야, 세게 맞았어.
자, 종국이 형.
괜찮아, 이거 형 원래 세게 때려 재밌어.
나지?
형 잡아.
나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오답! 오답! 나!
맞아.
아니, 낙은 아니야.
낙은 그냥 없는 거야.
낙은 아니야.
아니,
개만 나와도 좋다. 개. 개.
윤모 한번 가겠습니다. 윤모.
자, 윤모.
낙.
됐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개, 개.
윷, 윷, 윷,
걸이지, 이거 걸이야.
개, 개.
걸,
걸이지, 이건 걸이야.
걸,
이건 걸이야.
아, 유시야.
이건 걸이지.
이게 유시야.
봐봐, 이게 봐봐. 정확히 봐봐. 이게 봐봐.
걸이야, 이건 걸이야. 그래.
이렇게 돼야지 윷이지.
그렇지, 윷이지.
이렇게 있는 거는 걸이야.
그래, 아니야, 이건 걸이야, 걸이야.
살짝 열리면 형.
걸 어떻게 할 거야?
걸 맞아.
도개 걸.
걸 맞아.
때리고 업어.
자, 때렸어.
와, 재훈이 형이랑 한 팀 되기 천만다행이다.
아, 쟤 도망가네.
내가 봤을 땐 이거 우리 동네에선 이거 윷이었거든.
네, 맞아요,
서운합니다, 진짜 서운해요.
움직이지 마.
간다. 좋아, 좋아. 작살 내자.
야,
안 돼.
나!
작살 내자.
야,
안 돼.
나!
아니야, 이거 맞았잖아.
나! 아니.
이거 형님. 작살 내자.
도.
안 돼.
야,
나!
아니야, 이거 맞았잖아.
나! 아니.
이거 형님. 너무 심했어, 너무 심했어.
아니, 나가고 나서. 아니, 끌고 나가고
끌고 나갔어.
아니, 이런 거.
아, 이건 아니지.
아니, 정남아.
하면 돼. 무슨 공이야.
아, 진짜 윷놀이 하면 되게 유치하게 싸워.
진행이 안 되는데.
이건 말이 안 되지.
형이 손으로 이렇게 형이 가만히 있었으면 맞고 들어오는 건데 형이
피해준 건데.
이름은 진짜 나 공항 와.
이거 나왔다.
아니, 줘.
아니, 형, 진짜라니까.
아니, 안 돼, 안 돼.
형 가만히 있었어 봐.
정확하게 해야지.
가만히 있었어 봐.
알았어,
안 그래도 4대 2인데.
형이 가만히 있었어 봐. 맞고 갔잖아.
아니, 아, 여기는 안 맞았어. 여기만 맞았어.
아, 여기 맞았다니까요.
에이, 형님, 정확하게 좀.
아, 이거 줘, 그냥 줘.
형, 연장자가 지금 얘기해 주세요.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는 우리가 해야
자, 몸에 맞으면 무조건 무효.
무효는 아니고 밖에 있을 때 움직여도 상관은 없어. 근데 안에 있을 땐 움직이면 안 돼. 아니, 내 몸이 안에 들어가면.
이게 여기 있을 때 맞으면 무효.
그냥 알아서 피하는 걸로. 알아서.
상민이 형 시작.
좋아!
시작.
너 맞았어.
걸?
너 몸 맞았어.
걸. 아니, 이건 괜찮다 그랬잖아. 걸. 어? 걸. 아니, 이건 괜찮다 그랬잖아. 걸.
잠깐만!
야, 이씨.
잠깐만!
야, 이씨.
잠깐만, 아니, 안 돼.
자, 한 번 더 던져.
잠깐만!
야, 이씨.
잠깐만, 아니, 안 돼.
자, 한 번 더 던져.
잠깐만!
야, 이씨.
잠깐만, 아니, 안 돼.
자, 한 번 더 던져.
야!
왜?
걸도 여자 영어잖아.
아니, 아니지. 그건 저게 걸이잖아. 걸이 아니지.
야, 그렇게 걸이야.
걸이 아니니까. 그거 걸자 줘라 영어 아니야.
시작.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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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자, 조심.
윷, 이거 윷이야.
걸.
이거 윷으로 인정해줘야 돼.
누가 봐도
너 아까 우리 동네에서
야,
이거 윷이야. 이거 인정하잖아.
위에서 보는 거야. 위에서.
난
위에서 부감으로 보는 거야. 윷놀이 판정은.
무조건이야.
아니, 봐봐 여기서.
난 여기서 완전 이건데.
맞아, 맞아.
설명을 해줄게.
이거 윷이야.
봐봐. 이 면이 더 많잖아.
아니, 이건 이건 윷 아니야.
저기 주변에서 난리 나요.
이건
이거 만약에 걸로 하면.
윷은 봐봐. 여기서 요렇게 해야지 윷이고 요건 요렇게 넘어간 거야.
그렇지.
아니, 난 나 룰 못 살아요.
걸이지.
형 어디서?
자, 영어.
걸이지.
나 룰 못 살아요.
형 어디서?
자, 영어. 자, 영어. 자, 한 번 더.
저 주세요.
자, 일단 걸이라고 하고.
저 주세요.
걸. 자, 걸.
가.
아니.
세 번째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윷놀이 모르면서 이렇게 말이 많어. 가만 있어.
갑니다.
낙, 낙, 낙. 오케이. 낙, 낙, 낙. 오케이.
또 해야 돼. 또 해. 이거 안 할 수가 없네. 안 할 수가 없네.
영어를
아, 이게 너무 좋아서 한 거야. 공부 좀 하자.
미안한데 이제 녹음기 킬게요.
아, 녹음.
100도라 그러면 안 돼? 뭐야, 아, 도.
자, 여러분. 그렇지. 자, 이제부터 시작.
영어 쓰면 안 돼.
영어 쓰면 안 돼.
좋아. 편하게 던져.
이.
걸. 걸, 걸, 걸.
걸, 걸, 걸.
걸.
도, 개, 걸.
너무 말을 안 해도 안 됩니다.
말 안 하면 안 돼.
말해야 돼. 말해야 돼.
아니야, 상민이 형.
저쪽이.
말해야 돼.
뭐가 뭐 나올 것 같아?
뭐 나올 것 같으냐고?
재훈이 형 말 좀 해.
던져.
걸.
아니요, 이거 아니요.
걸 아니야?
걸, 개, 개, 개.
걸 잡았다. 잡았어.
걸 아니야?
잡았어, 잡았어.
아니요, 이거 아니요. 아니야. 개, 개, 개. 개야, 개. 개, 개.
걸.
아니요, 이거 아니요.
걸 아니야?
걸, 개, 개, 개. 걸, 개, 개. 아이, 걸이야, 걸. 걸이야, 걸.
걸이야.
아이, 걸이지, 저기 어떻게. 아니요. 아니야. 개, 개, 개. 개야, 개. 개, 개.
걸이지, 저기 어떻게. 에서 볼 때 50도를 기준점으로 해서 이게 이렇게 넘어와야 되는 거고 이게 이렇게 넘어가는 거는 개야.
50도를 기준점으로 왜 건드려, 왜 건드려? 개야, 개. 50도 아니고 90도.
이게 이렇게 넘어가는 거는 개야.
개, 개.
우리 이렇게 되면 그냥 그것만 하나 다시 던집시다.
너는 개라고. 너는 개라고.
자, 시원이.
하겠습니다. 너는 개라고.
자, 시원이.
자, 하겠습니다. 하이.
개. 잡자, 잡자, 잡자.
잡자.
오.
안 돼.
맞아, 맞아.
아니다. 아야, 그냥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야, 잡으면 한 번 더 하잖아.
한 번 더 할
아니, 근데 그러면 우리가 또 하나 잡혀.
이미 했어. 걸.
이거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너무 안 돌아. 너무 안 돌아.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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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저거 가. 저거 가. 개를 가.
개를 가?
어.
Nice.
어.
Nice. Nice.
오! 누구야?
나이스 누가 있어? 누가 나이스?
걸렸다.
Nice.
오! 오! 누구야?
누가 있어?
민수야, 무효, 무효.
두 번이야.
무효, 무효. 민성이 무효.
다시.
아, 이거.
야, 이거는. 잠깐만. 너 나가 있어. 너 나가 있어.
이 자체가 무효되는 거야, 요거 자체가.
그럼 뒤로
하나만 빼는 거 아니야, 하나만?
다시.
좋아, 좋아.
아, 돌려요? 갑니다.
우와.
걸.
걸. 걸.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저거 잡았어, 잡았어.
아, 망했다.
완전히 와,
아, 아니야.
잡아.
괜찮아.
망했다 우리.
완전히 와,
아니야. 잡아. 괜찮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상관없어.
종민아, 한 번 더.
종민아.
종민이 영어를 아예 몰라.
나는 몰라.
종민아.
하지 마.
개 잡자고요?
그래.
개 잡어, 개 잡어.
개 나올 것 같은데.
개.
개! 어, 오케이 했어. 맞아.
좋아했어. 좋아했어. 좋아.
아니, 형 지금 했으면 아니 지금
좋아했잖아.
여기서 들렸어.
안 했으면 이건 벌칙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
이쪽에서 자, 오케이. 나왔어.
어, 이 형 또 오케이 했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그럼 아니, 이 형도 오케이 했어.
난장판.
다 같이 오케이 한번 하자. 오케이.
야, 자, 10초 동안 오케이 맘대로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들어봐요, 들어봐요.
어떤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조용하세요. 자, 이제 조용.
들어봐요.
오케이, 들리지 않았어요? 솔직히.
개를 오케이라고.
개를.
아, 잘못 들었네.
개를. 개! 하면서.
야,
이게 뭐야? 개! 개!
개 하면서 개 하는데
개! 개!
인정, 인정.
좋아, 좋아. 이거 인정할 테니까 그럼 이제 걸이 나오던 도가 나오던 똑같은 톤으로 해봐봐.
걸.
똑같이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좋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좋았어.
봐봐.
알았어, 좋았어.
뒤에 들리는 건 분명히 개인데 이 톤이 오케이 톤이잖아.
알았어.
톤이잖아.
알았어.
개.
나 앞에 오를 묵음 처리한 줄 알았어.
우린 포기하지 않습니다.
너는 말할 너는 말할 때
잠깐만. 잠깐만.
뭐야?
하지 않았어?
조용히 하라고 하더라고 나한테.
여기까지 와서 말을 애보고 말을 하지 마.
아니, 종민이 형 지금까지도 말 안 했는데.
아니.
또 말 안 하면.
그렇게 강요할 필요는 없죠.
저도요 사실 같은 팀이지만. 저도요 사실 같은 팀이지만.
팀. 팀.
저도요 사실 같은 팀이지만.
했어 했어. 했어 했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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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했어 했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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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야.
했어. 와 했어. 이 얘기는 해도 됩니까?
같은 패거리라고 해.
같은 패거리지만 두 번. 우측은 말하지 말라고 그러고 좌측은 말하면 때리고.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 해도 되는 말을 자꾸 해.
같은 패거리인데 말 안 해도 뭐라고 하고 말해도 뭐라고
왜 이렇게 패거리라는 걸 영어로 쓰는 걸 좋아해?
아니, 말은 또 오지게 많아.
아니, 우리 편에서는 와 터지는 게 너무 멋지, 너무 용기 있는 사람 같아. 그냥 대놓고 아니, 그렇게 안 하는데. 아, 너무 용기 있어.
아니, 혼자 말이.
훌륭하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속이 시원하다. 한 번씩 하세요. 종국이가 던지는 거야.
아, 말 두 개 났어요.
와. 아까 그 업었던 말이
어.
아, 지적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일단 던져.
일단.
내가 내가 이거 운영을 한다니까.
말 조심해. 자, 말 조심해.
좋아, 좋아.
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요수를 잡고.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요수를 잡고.
나봐, 봐봐, 도로 잡고 한 번 더 해.
도로도 잡고. 요수를 잡고 도로도 잡아. 형
남았어.
뭐야? 끝났어, 끝났어.
윷 남았다고. 아니라고.
윷이 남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두 개 다 잡는 건데.
아니 형 유수라고
아니 유수 또 하나 남았어.
윷이.
하나 남았어.
윷이 있어. 윷이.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윷이 남았어.
아, 오케이.
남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뭐야?
그럼 윷만 두께. 그럼 윷만 두께. 오케이. 하나는 날리는 거니까, 그지?
아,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요, 끝난 거예요.
아니 그만이야 이제 그만해야
아니, 나야지.
윷은
아니, 아까 도 썼으면 돋는 건데.
아니야, 남았다니까.
윷은 나야지.
이게 무슨 아니
좋아, 좋아.
이게 뭐냐면
이러다 싸움 나요. 이러다 싸움 나요. 아저씨
영어를 안 났으니까
내가 윷놀이만 계속하는 사람 제주도에서.
선생님 영어를 쓴 순간에 그냥 거기서
선생님
그냥 끝나는 거예요.
윷을 맡겨놨잖아요.
약간 그거를
Keeping을 해놨는데, keeping을 해놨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지금 그게 아니라 이거 싸우는 싸우는 중이에요.
아니
싸우는 이러면 무슨 말을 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진짜 아니 아니 이거 대화가 전혀 안 되잖아요.
자, 우리 두 번